미국 에라노바 연구소의 미래학자 리처드 샘슨 소장은 미래에는 프리랜서와 1인 기업이 대부분이 될 것이라고 예측. 창의적인 아이디어, 기술, 전문 지식을 기반으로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무기는 다름 아닌 특허 지식재산권이다. 지식재산권은 사람의 두뇌 활동에서 발생한 무형적 이익을 독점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권리를 의미하며, 특허는 발명에 대하여 독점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법률적 권리 등을 설정하는 행위를 뜻한다. 특허 지식재산권을 이용하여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탄 사람들이 있다. 연매출 20억을 달성한 편리한 형제의 대표, 김기사 어플의 인터페이스를 설계한 벤처 사업가, 기업가치 10조 원 이상의 야놀자를 만든 혁신가. 이들은 모두 특허 지식재산권을 이용하여 아이디어를 보호하고 시장을 개척하여 성공 신화를 썼다. 이 책은 특허 지식재산권을 이용한 성공 사례를 담은 1장을 시작으로 2장에서는 아이디어를 비즈니스로 구체화하는 방법, 3장과 4장에서는 특허와 특허를 지키기 위한 제도, 5장에서는 특허 지식재산권을 상품화하는 방법을 다룬다. 아마추어 발명가 남궁용훈의 특허 지식재산권으로 평생 돈벌기였습니다.